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JK in the building!
63빌딩 비싼 빌딩.
어우, 너무, 너무 머리 아픈데 지금.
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스타벅스 시크릿 메뉴.
탑3.
스타벅스 좋아하시나요?
커피는 좋아하되 스타벅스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제가 얼마 전에 브라더리스트에서 스타벅스 덕후 댕겼었죠. 네.
3위부터 갈까요?
3위!
트윅스 프라푸치노,
사실 프라푸치노가 굉장히 좀 익숙하고 유명한 거긴 한데 이건 시크릿 레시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카라멜 프라푸치노, 헤이즐넛 시럽 1회, 카라멜 drizzle, 초콜릿 drizzle, 자바칩 토핑.
아, 자바칩 다 잡았어! 사실 이거는 일일이 레시피를 하나하나씩 넣어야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줄이 겁나 길다 하면은 양심껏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세요.
라인.
악마의 프라푸치노다.
아호.
겁나 단데?
트윅스 맛이 난다.
헤이즐넛과 카라멜 향도 굉장히 많이 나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재료들이 다 달콤한 재료들이에요.
근데 저 진짜 궁금한데 프라푸치노가 뭐예요?
프라푸치노가 뭐예요?
커피와 우유, 크림 등을 얼음과 함께 만든 커피 음료로 커피를 사용한 상품 외에도 녹차 등의 상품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의는 없다. 프라푸치노라는 이름은 프라페와 카푸치노에 만든 합성.
범은 아까 전에 트윅스 맛이 좀 많이 난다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트윅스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냥 카라멜 향이 제일 강해.
어? 그래요? 트윅스가 진짜 달기로 유명한 초콜릿 과자 아닙니까? 걔보다 한 두 단계 낮아요.
초코우유보다 달아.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나라. 호불호 한번 고르죠.
네, 불호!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고 달콤하다는 건 좋아. 하지만 굳이 이렇게 달콤해갖고 모든 본연의 맛을 다 버릴 필요가 있을까?
저는 호!
이 새끼는 말을 이중인격자야?
<laughs> 맛은 있어요.
<laughs> 나도 맛은 있다 했잖아요.
인생에 한 번쯤 먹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방금 비싸다며. 부장님한테 싸대기 맞는 다음에.
<laughs> 프라이스가 뽑은 2위! 슈렉 프라푸치노.
아, 일단은 이름에 걸맞는 색깔이긴 해요. 초록초록하면서도 위에는 엄청나게 많은 토핑.
일단은 기본적으로 녹차 프라푸치노가 베이스라는 걸 한 번에 느낄 수 있죠.
네. 아, 근데 약간 녹차 맛이 벌써 나요. 냄새 맡아봐봐요. 녹차 맛 나.
그린 티 크림 프라푸치노, 에스프레소 샷, 자바칩 반은 갈고 반은 토핑.
네.
어렵네요. 초콜릿 휘핑, 그 다음에 초콜릿 drizzle.
이거 거의 뭐 그냥 오세요. 내가 커피 드리질?
먹을까요?
네.
야.
되게 묘한 맛인데 이거?
그 녹차 말고 말차라고 알아요?
네.
이거 먹으면 좀 비리잖아요. 그 맛이 나지? 비려요 나는.
약간 세 가지의 맛이 있어요. 하나는 달고, 하나는 녹차의 씁쓸한 맛이 있고, 또 하나는 커피와 녹차의 오묘한 맛이 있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달지 않아서 좋긴 해요.
바른 말,
편한데요?
아니.
왜 안 다냐면요, 트윅스를 먹어서 안 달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런 건가? 자, 참고로 여러분들 저희가 한 잔을 나눠 먹는 이유는 예산이 조금 많이 나가.
<laughs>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린 티 6,300원이고요. 그린 티 프라푸치노, 거기에 자바칩 반반 600원입니다.
네. 네. 네.
모카 drizzle 600원에서 총 7,500원.
잠깐만요. 이 스타벅스 CEO 이름이 뭐였죠? 제가 봤을 땐 그분 좀 반성해야 돼요. 가격을 너무 비싸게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드네요.
아니 근데 미국에서도 이렇게 비싸요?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요? 환율로 계산했을 때도 우리나라 스타벅스가 굉장히 좀 비싼 편이고 약간 우리나라를 약간 좀 호갱님 취급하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거는 너무 살기 힘든 게 밥 먹고 스타벅스 먹으면 15,000원 돈이야.
안 먹으면 되죠.
그거 안 먹잖아요.
그래요? <laughs>
저는 당당하게 말하겠습니다. 녹차 맛은 괜찮았었다마 가격이 expensive. 그래서 저는 불호.
저는 호!
이 새끼야, 같이
바른 말,
<laughs> 1년에 한 번쯤 이렇게 먹어보면은 재미있잖아요.
디스해놓고. 1년에 한 번 먹는 거면 한 달에 700원 정도 돈 내는 걸 텐데 제가 700원 없어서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조금 그렇긴 하죠. 넘어갑시다.
네!
탑쓰리 대망의 1위.
돼지바 프라푸치노. 색깔의 이 농염, 농롱함.
아, 예? 없는데 하나를 만들지 마세요. <laughs>
색깔이 약간 오염된 강물.
딸기 크림 프라푸치노에 딸기 시럽 6회, 딸기 시럽을 6회를 넣는 거예요?
육회, 뭐 육회 사시미도 아니고 육회씩이나 넣어.
와. 자바칩 반은 갈고 반은 토핑, 그리고 초콜릿 drizzle.
네. 근데 아까 그 drizzle인가 뭔가 하는 녀석은 계속 넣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그거 동시에 먹어야 돼요? <laughs>
응? 돼지바랑 되게 맛 비슷한데? 진짜로?
이거는 산업스파입니다.
이건 중독성 있다. 이건 중독성 있다. 사실 딸기의 맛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해.
과일 딸기가 아니라 딸기 향.
그러니까 약간 썩었어, 딸기가. 거기다 꿀 뿌린 느낌?
아, 뭐 또 그 말을 그렇게 해요. <laughs> 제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혹시 조스바 먹다 그 빨간 거만 내가 먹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맞아. 에, 맞아.
그것에 바로 입니다. 말이 표현이 안 나왔어.
우리 근데 말 그 스피치하고 같이 끊으면 안 돼?
<laughs> 다시 못 먹을 것 같아서 오늘 좀 많이 먹게요.
<laughs> 맛볼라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딸기 크림 프라푸치노 일단 5,600원 기본 베이스예요. 오, 이건 딸기 시럽 공짜고요.
오, 딸기 시럽 공짜.
예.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딸기 시럽은 공짜.
그거 JK 멤버십으로 해요.
아, 멤버십에서 그래요?
예.
사실 시크릿 메뉴라는 정의가 저 죄송한데 시크릿 메뉴 주세요 하면은 직원분들도 아, 뺨은 왜 때려요?
바로 빰 맞아요.
아무리 스타벅스예요.
바로 나죠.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신선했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평상시에 돼지바라는 아이스크림 굉장히 좋아하고 딸기 시럽이 들어갔다 해서 호! 네.
저도 호!
네.
솔직히 말해서 전 이게 제일 신선한 맛이다.
하나 더.
아, 됐어요?
네.
오늘 플러스 알파가 있...
플러스 알파를 저희가 준비한 이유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년 동안 판매율이 40%씩이나 증가하고 있고 시크릿 메뉴 중에는 가장 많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더블샷!
이게 원래 프로모션으로 나왔던 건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이제 계속 파는 걸로.
인기가 너무 많아서. 네.
이건 얼마예요?
4,800원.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좀 가끔씩 사 먹는 건데 장점이 뭐냐면 저는 아까 유당불내증이 있어갖고 라떼나 이런 걸로 웬만하면 기피하는 편인데 전 또 쓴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에스프레소 샷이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씁쓸하면서 우유의 본연의 맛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닐라도 있고 헤이즐넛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카라멜인가? 이거 먹으면은 어떤 맛이 떠오를 거예요.
또 올라야 되는 거예요? 아, 또 올라는데 어떡하지?
빨리 떠올라.
아, 근데 쓰긴 쓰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제 막립으로서 이건 솔직히 내가 지금 좀 화가 나요. <laughs> 백타방 그거 아니야.
백타 먹어야 <laughs>
백타방 그거 뭐죠? 뭐 옛날 커피인가? 그거 조금 쌀 맛이거든요? 이걸 4,800원에 판다니까 나는 지금 너무 화가 납니다.
양이 막 왜 이렇게 화가 점점 늘어요? 그 당 때문에 그런가?
아, 제가 카페인 때문에 그런가?
네. 지금만 생각해보면 약 5,000원의 돈으로 내가 이걸 왜 사 먹었는지 내 자신에게 미안해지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죠. 근데 아, 그렇게 아, 뭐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불호 하겠습니다.
이 새끼는 맨날 아까우니까 좀 더 마셔야 되겠다. 저는 호와 불호의 사이예요. 그래서 아우!
저는 시크릿 메뉴 한번 재미 삼아서 먹어본다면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하는데,
네. 네. 저는 만약에 내가 맨날 커피를 한두 잔씩 하루에 마신다. 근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 땡긴다. 그것도 남들이 먹지 않는 나만의 시크릿 레시피로. 그렇다면은 한두 번쯤 먹어볼 만. 하지만 굳이 이 돈 내고 전 안 사 먹거든.
네, 여러분 어쨌든 시끄러운 팀브라더스 오픈 카톡방에서 저희가 매주 탑쓰리 투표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뭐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또 하나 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종솔.
알람
자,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들 팀브라더스의 탑 3.
3.
아, 나 머리 아픈데? 카페인 너무 많이 마셨나?
나 토할 것 같아. 속이 올라와요.
카페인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